문화체육관광부가 경제적 소외계층의 문화향유를 지원하기 위해 발급하는 문화누리카드의 전액 사용률이 절반에 미치지 못한다는 최근 언론 보도, tbs 뉴스, 아주경제 등과 관련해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개인당 연 팔만 원이 지원되는 선불카드로서 사업 예산 대비 전체 이용 금액의 비율은 이천십팔 년 팔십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전액 사용률은 전체 발급자 중 일 원도 남기지 않고 모두 사용한 발급자의 비율입니다. 전액 사용률과 전체 발급자를 대상으로 한 전반적인 사용 실적은 다른 개념으로 전액 사용률만을 근거로 사용 실적이 저조하다고 판단하는 것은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 바로잡고자 합니다. 또한 십이 퍼센트 수준의 미사용 잔액은 다시 국고로 반환되어 재정 손실의 우려가 없음을 밝힙니다. 다만 미사용 잔액은 카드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발급자가 있다는 방증이므로 문체부는 지역, 연령, 계층 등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